안녕. 어제 말했던 대로 교과서 25쪽입니다. 1번. 다음은 순환소수와 순환마디를 짝지은 것이다. 옳은 것을 모두 고르면 1번은 순환마디는 반복되는 숫자의 배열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3, 4가 아니라 4, 3이 되겠습니다. 1번은. 그죠? 그래서 1번 아니고 2번은 6, 2, 4, 2, 4, 2, 4가 반복되고 있죠. 2, 4. 그래서 2번이 맞게 짝지어진 게 맞네요. 다음 3번은 2, 5, 1, 2, 5, 1. 2, 5, 1이네. 그죠? 그래서 3번 아니고 4번은 6, 0, 6, 0, 6, 0이니까 순환마디가 6, 0이 됩니다. 5번은 0, 1, 0, 0, 1, 0, 1, 0, 0, 1, 요거는 010인가요? 볼까요? 010, 010, 010. 아, 맞네. 그죠? 요거는 010, 010, 010이니까 5번도 맞네요. 2번 순환소수를 순환마디 위에 점을 찍어 간단히 나타낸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했습니다. 1번은 37, 37, 37이 순환마디니까 옳게 바르게 나타낸 거 맞네요. 2번은 4, 8, 5, 8, 5, 요거는 8, 5, 8, 5, 8, 5가 순환마디죠. 그러면 1.485까지 쓰고 8, 5 위에 점 찍어 나타낸 거 맞네요. 그 다음 3번 30, 30, 30이 순환마디지요. 그래서 3번은 0.30까지 쓰고 3 위에 0 위에 점 찍어 나타내면 되겠습니다. 3번이 바르지 않은 거 맞네요. 그 다음 4번 02, 02, 02가 순환마디니까 4번도 맞다. 다음 5번은 1, 5, 4, 1, 5, 4, 1, 5, 4. 그죠? 그래서 154가 순환마디니까 4.154까지만 쓰고 순환마디의 첫 번째 숫자 그리고 마지막 숫자 위에만 점 찍는다. 1부터 4까지가 순환마디라는 뜻이다. 그죠?
3번 두 분수는 순환마디를 이루는 숫자의 개수가 각각 A개, B개인 순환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이때 A, B 더하기 하면 얼마냐? 이게 문제네요. 그러면 순환마디가 뭔지 알려면 나누기를 직접 해봐야 알겠죠. 근데 우리 9분의 2는 나누기 안 해도 우리 추측할 수 있죠. 0.2에다가 이 위에 점을 찍으면 요거 분수로 나타내면 9분의 2가 되잖아. 그래서 9분의 2는 0.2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순환마디가 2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순환마디를 이루는 숫자 개수가 A개라고 했으니까 A가 1이다. 자, 한 개니까 그죠? 1이다. 다음 11분의 16은 나누기 하는 게 편할 수 있겠네요. 11분의 16 나누기, 아니지, 16 나누기 11. 그러면 1, 5, 0, 점 찍고 44, 6이면 5, 55, 그러면 5, 또 4가 되죠? 또 44, 6, 5 이렇게 되죠? 그러면 11분의 16은 어떻게 나타낼 수 있느냐 하면 1.45454545, 45가 반복이니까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순환 마디는 몇 개인 거야? 4, 5, 두 개인 거죠. 그래서 B는 2가 됩니다. 그래서 1이랑 2 더하기 하면 답은 3이 되겠네요. 다음 4번. 다음은 분수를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1에서 5까지 들어갈수록 옳은 것이 무엇이냐? 이게 문제예요. 유한소수로 나타내는 과정이다. 요 식 한번 보면 되겠네. 요 단계에서는 분모 분자를 3으로 약분해 준 거죠. 그리고 이 단계에서는 1에 들어갈수록 옳은 것이라고 했는데 분자는 똑같이 6이잖아. 그러면 분모도 똑같이 25가 돼야 되겠죠. 그래서 1번은 25가 돼야 돼. 그런데 5의 세제곱이니까 틀렸네요. 5의 세제곱은 25가 아니잖아. 그러면 이거를 굳이 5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면 얼마예요? 5의 제곱인 거지. 25니까. 그 다음 2번, 그 다음으로 넘어가면 원래는 이게 5의 제곱이고 원래 5의 제곱분의 6인데 분모 분자에 똑같은 수를 더해준다는 얘기예요. 아, 곱해준다는 얘기예요.
그럼 얼마를 곱해야 되냐 하면 유한소수로 나타내 준다고 했잖아. 그러면 분모를 10의 거듭제곱으로 나타내 주는 과정이죠. 이게 10의 거듭제곱은 10을 몇 번 곱하기 한 거잖아. 그런데 10은 소인수 분해를 하면 2 곱하기 2 곱하기 5가 돼요. 10을 두 번 곱하기 한 것은 2가 2개, 5가 2개 있는 거겠지. 그치? 요게 2개니까. 그러면 10의 거듭제곱으로 분모를 나타내려면 5가 2개 있으니까 이 2개를 곱하기 해주면 10의 거듭제곱이 되잖아. 그래서 분모와 분자에 똑같이 2의 제곱을 곱해줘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2번 동그라미에 들어간 것은 2의 제곱이 맞네요. 그러면 4번, 3번은 어떻게 되느냐 하면 분모는 5의 제곱, 2의 제곱을 곱하기 한 거니까 10의 제곱이 되죠. 5 2개, 5 2개, 2가 2개니까 이렇게 곱하면 10이고 이렇게 곱하면 10이니까 10의 제곱이에요. 그 다음에 분자는 어떻게 되냐면 2, 2는 4하고 6하고 곱하기 하는 거니까 24가 되는 거죠. 그래서 3번은 24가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3번 요거 틀렸고요. 그 다음 4번은 요거 4번이지. 동그라미 4번이지. 요거 100이니까 4번도 틀렸네요. 그럼 5번은 뭐가 돼? 예, 요 단계에서 요게 100분의 24잖아. 예, 100분의 24면 유한소수로 고치면 0.24가 되겠지요. 그래서 5번도 틀려서 답은 2번 하나만 있는 거네요. 다음 5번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것을 모두 골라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는 분수는 보기에 지금 모두 분수가 나와 있지. 분수는 어떤 특징이 있냐 하면 첫 번째, 기약분수로 나타냈을 때, 두 번째, 분모의 소인수가 2 또는 5만 있어야 됩니다. 그죠? 2나 5만 있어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기억나죠? 그러면 제일 먼저 할 일은 기약분수로 나타내는 겁니다. 분모 분자 9로 약분이 돼요. 9, 5, 45, 9, 4, 36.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지. 5뿐이니까. 다음 니은에는 분모 분자에 2하고 5는 있어도 상관없으니까 7만 없어질 수 있나? 요거만 생각하면 돼. 그런데 분자에 21이랑 약분을 하면 7이 없어지지. 그래서 니은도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 디귿은 6으로 약분이 되죠. 6, 7에 42, 6, 3, 18.
분모, 기약분수로 나타냈는데 분모에 2, 5 아닌 것이 있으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 다음 리을 3으로, 6으로 약분이 되네요. 6, 8에 48, 6, 2, 12. 아, 처음부터 12로 약분할 걸 그랬다. 2로 한 번 더 약분하면 4분의 1이죠. 그런데 4는 2의 제곱이니까 요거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다음 미음 3도 없어야 되고 7도 없어야 돼. 그럼 약분이 되는지 봅니다. 7은 없어지고 7, 4, 28이니까. 더 이상 약분이 안 되네. 그러면 3이 안 없어진다는 거지. 그러면 이것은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답은 기역, 니은, 리을이 답이네요. 6번. 금방 풀었던 문제랑 똑같은 문제네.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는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했어요. 1번. 3하고 7하고 2는 있어도 상관이 없고 3하고 7하고만 없어져 줘야 되는데 7, 6에 42 그리고 3, 2, 6. 그러면 3, 7 없어졌으니까 요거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다음 2번. 102는 3의 배수지요. 그런데 그러면 102는 소인수 분해를 하면 3이 나온다는 얘기야. 3의 배수니까. 그죠? 3 곱하기 얼마라는 얘기지? 그런데 분자는 3의 배수가 아니라서 이렇게 약분이 안 돼. 그러면 3은 없어질 수 없다는 얘기지. 그러면 요 분수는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답이 되겠네요. 3번. 요거는 2, 5는 있어도 상관이 없으니까 신경 쓰지 말고 11만 없어지는지 보면 되는데 121은 11의 제곱이야. 그죠? 121은 11 두 번 곱하기 하면 11, 11이라서 121이지. 그래서 11하고 약분이 된다는 얘기죠. 이렇게. 그래서 3번은 2, 5 아닌 것은 없어졌으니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야. 그 다음 4번. 2, 5 아닌 것이 많이 들어있네. 3, 이거 다 없어져야 되지. 이게 3의 제곱이니까. 9가 다 없어져야 되는데 약분이 안 돼. 21이랑. 그러면 이거는 볼 것도 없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없다는 얘기죠. 그래서 4번도 답이겠네.
다음 5번 7로 약분이 되죠. 7, 8에 56, 7, 5, 35. 8은 소인수 분해를 하면 2만 3개 있는 거잖아. 2의 세제곱이잖아. 그래서 분모의 소인수가 2뿐이니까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 그럼 답은 2번과 4번입니다. 그 다음 7번 볼게요. 어떤 분수에다가 이 분수에 x를 곱하기 했어. 이것을 소수로 나타내면 유한소수가 된다라는 얘기죠. 지금 거의 비슷한 문제 세 번째 연달아 풀고 있는 거지. 유한소수가 되려면 이 분수를 기약분수로 고친 다음에 분모를 소인수 분해하면 분모에 2나 5만 있어야 된다는 얘기야. 그러면 기약분수로 먼저 나타내 봐야 되겠다. 얼마로 약분이 돼요? 3으로 약분이 되지? 3, 7에 21, 3, 2, 6, 3, 4, 12 이렇게 됩니다. 더 이상 24분의 7은 약분이 안 돼. 그래서 분모 24를 소인수 분해하면 얼마예요? 분모가 이 분수를 써보면 분모가 2의 세제곱 곱하기 3이 되고요. 분자에 7이 있습니다. 여기에 어떤 x를 곱하기 해서 이 수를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그러면 여기에 있는 분모 중에 3만 없어진다는 얘기야. 2는 없어져도 되고 안 없어져도 돼. 그러면 x는 여기에 있는 3과 약분이 되어야 된다는 얘기야. 약분이 가능한 수여야 된다는 얘기지. 그러면 x는 3의 배수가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가장 작은 자연수 x의 값 그랬으니까 3의 배수 중에서 가장 작은 자연수니까 답이 3인 거죠.